누구나 미래에 대한 약속으로 평가를 받고 싶지만 밖에서는 냉정하게 과거의 한 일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민주당을 예를 들어서 볼 때 네. 지금 이렇게 검찰 수사도 당하고 우리가 의석만 많지 탄압당하지 않냐. 그런데 지금 보면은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집권 세력에다가 백팔십 석이라는 의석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방송법 개정 같은 걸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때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여권일 때 전혀 안 하던 걸 지금 한, 한다 그러는 것이고, 그때 결국은 조금만 잘했으면 사실 정권 초반대도 이해찬 대표가 뭐 이십 년 집권하겠다, 오십 년 집권하겠다 이 얘기가 됐는데, 그리고 국민들이 실제로 밀어, 그때 민주당이 똑같은 얘기했어요. 정권은 잡았지만 이 새누리당 잔당들이 발목을 잡아서 우리가 검찰개혁도 못하고 부동산개혁도 못하고 이런다. 코로나까지 겹쳐가지고 백팔십 석을 밀어줬는데 그렇게 그게 부작용이 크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말 안 듣고 임대차 삼 법 해가지고 전세 대란을 일으킨 거고, 검찰개혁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누더기가 완전 돼버렸고, 공수처 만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내년 삼월이면은 민-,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공수처장 바뀌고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게 됩니다. 저 공수처가 어떻게 될지, 이 꼴을 저질러 놓은 데서 다시 달라면 과연 그게 유권자들 마음에 먹힐 것인가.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 쪽에서는 정권은 잡았지만 진짜로 의석이 백 석 남짓 있으니 뭘 못하지 않았냐. 그러면 그동안 정말로 유권자들이 느끼기에 야, 이게 정말 해보려고 하는데 야당이 너무하다. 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취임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한 번도 안 만났습니다. 제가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그 얘기를 하면 그분들도 눈길을 피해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언론을 상대하는 것이나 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때 보면 정말로 일방통행식으로 합니다. 국-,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기회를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보다도 야, 여기다가 진짜 민-, 민주당처럼 한 백팔십 석 줬다가는 큰일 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과연 윤석열 정부가 진짜 제대로 방향을 잡고 열심히 했는데 의석이 부족해서 못한 건지, 지금 한일 관계를 정상화해야 된다, 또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된다는 데는 저는 우리나라의 유권자의 과반수 이상이 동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과연 한일 관계를 이, 그 셔틀 외교 만들고 이런 과정에서 정말로 야당을 설득하려고 하고 국민들한테 호소하고 이렇게 끌고 간데 야당을 발목 잡은 건지, 아니면 진짜 내가 하는 대로 따라라, 내가 옳으니까 내가 책임질게 이렇게 했는지 유권자들이 저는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일 관계의 정상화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과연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는 일이 그게 조금이라도 한 발자국이라도 가게 도움이 됐을까? 저는 오히려 반작용이 생길 거라고 봅니다. 그 문재인 정부가 최저임금 올려야 된다고 그 난리를 치고 초반에 확 올렸는데 결국은 박근혜 정부 사 년 동안 올린 것만큼도 못 올렸거든요. 어떻게 보면 무능한 거고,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을 꺾고 이기고 그거에 저 눈이 멀어가지고 진짜 솔루션은 못 찾고 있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유권자들이 십 퍼센트 정도는 이거 좀 바뀌어야 된다, 그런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새로운 선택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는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정치권 곳곳에서 움직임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과거에는 항상 거기에 대해서 상징적인 인물이 있었어요. 선봉장에 하나 있었죠. 그 방식으로 했다가 지금까지 계속 낭패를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는 저희가 무슨 뭐 대권 주자가 없다는 비판도 많이 받지만 그런 식으로는 오히려 안 되고, 한 이천십 년 이후에 대선 주자나 대통령이 되신 분들을 전부 가까이서 봤는데 그분들이 뭐 안 훌륭하고 폄훼하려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의 능력으로는 어렵습니다. 되게 상징이라는 것이 안철수 현상, 그래, 그러면 이제 모을 수가 있지만 지금은 기존 정치권에 있던 분들은 과거에 어쨌든 진보 보수의 스펙트럼에서 자기가 추구하던 바가 있었고, 또 새로 들어오는 분들은 어떤 내용으로 채, 어, 채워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텐데 최대 공약수를 만드는 작업을 계속 하는 거고, 지금은 움직임이 많아요. 그게 금태섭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 저는 이런 관점은 안 맞다고 봅니다. 제가 사월에 제삼 당을 만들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제 입장에서는 두, 사, 두 대상을 상대로 한 얘기인데 유권자들을 상대로는 지금 구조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린 거고, 정치인들이나 정치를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제가 드린 겁니다.
네.
내년에 민주당이 몇 석 더 이기든 국민의힘이 더 이기든 무슨 의미가 있냐, 우리가 이래가지고 무슨 해결책이 나냐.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많이 고민들을 같이 하고 그런 고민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내년 총선에 합치게 될 거라고 봅니다. 정치사에 어떻게 보면은 흑역사 중에 흑역사고 치욕이라고 생각하는 게 친박연대 이런 거거든요. 그때 살아남아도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친박연대 살아남았잖아요. 예.
제가 만약에 공수처 반대 안 하고 조국 장관 할 때 그렇게 안 나서고 가만히 앉아 있었으면 지금 민주당에서 여유 있게 재선하고 그 지역구도 좋은데 여기 뭐 삼선 걱정 안 하고 있을 텐데, 이거 나와 있, 나와 있는 거는 저로서도 그렇게 안 살겠다는 생각을 한 건데, 지금 와서 무슨 이삭줍기 해가지고 정말 친박연대처럼 몇 명 의석 만들어서 양, 양당에 장사를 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왜 하겠어요? 저는 그건 관심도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는 내년 선거에 우리가 삼십 석 이상을 차지해서 승, 어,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지만, 만약에 안 돼도 거기에 디딤돌을 놔서 다음에 또 하게 해야지, 말씀하신 대로 해가지고 한 열다섯 석, 스무 석 진짜 양쪽에 그 공천 떨어진 사람 모아가지고 하면 그럼 그냥 그 사람들 국회의원 되는 거 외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런 걸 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그때 이제 제가 신당 창당을 얘기하고 나서 그 여기저기 언론에 나와서 평론을 하는 사람들의 평 중에서 이제 비판적인 내용들을 보면 아, 좀 신인이나 젊은 사람이 주축이 돼야 되지 않냐, 금태섭 김종인이 웬 말이냐, 이런 얘기들도 많아요.
네.
저도 기성 정치인이죠. 국회의원 한번 했고 이제 십 년 이상 정치판에 있었는데, 제가 그때 개인적으로 말 선언한 거는 나는 민주당에서 공천받지 않는다. 나는 국민의힘에서 공천 눈치 안 본다. 나는 이 길로 간다. 이걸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성찰과 모색이라는 데 있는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저는 정말로 젊은 분들, 신진인 분들이 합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분들이 앞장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평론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제가 한 거는, 아니 내가 기성 정치인으로서 나부터 뛰어내리고 나서 당신들도 하자고 해야지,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당신들이 앞장서라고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무슨 제가 당수나 무슨 뭐 앞 선봉장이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런 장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네.
나중에 어떤 식으로 이게 결합이 돼가지고 선거를 임할지는 정치는 생물이니까 두고 봐야죠.
그러니까 누가 주...
사람들이 모이면 의논해가지고 정한, 지도부를 정하는 거죠.
김종인 박사가 이게 총재를 하고 공천도 하시는 건 아닌가요?
전혀 본인도 생각도 안 하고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김종인 위원장은 그러니까 지난번 대선에서 윤석열 캠프에 가셨었는데, 그때 윤석열 대통령 개인에 대한 지지보다는 보수 정당을 바꾸고 민주당도 좀 그에 따라 바꿀 수 있게 정치판을 바꿔보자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거를 그런 식으로 하-, 활동을 하겠다는 계획이 있, 있으셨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이걸 같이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지난 대선 지나고 나서는 금 변호사가 이런 걸 해보면 내가 도울 일이 있으면 돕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지, 본인이 직접 나서서 앞에서 뭘 하시려는 생각, 어, 말씀은 안 하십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총선 때 국민의당이 제삼 세력이라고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민주당에서 국회의원을 하던 호남 의원들이 다 나간 거예요. 이런 얘기하면 굉장히 더 화내시겠지만 친박연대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국민의당이 물론 뭐 수도권에 몇, 한두 분 계시고 비례의원들이 계셨지만 정말로 정치권의 변화를 일으킬 거라고 저는 그때도 생각을 안 했고, 그 안철수 의원을 폄훼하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뭐 헌정사상 서른 몇 석짜리 제삼 당을 만들어냈다고 하시는데 얼마 안 가서 세 석으로 줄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그냥 사실은 그 당시에 당선되신 분들은 그러니까 당내에서 그렇게 반목이 없었으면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하고 싶어 했던 분들이고, 그 사례랑은 좀 다르다고 보고요.
네.
굉장히 뛰어나고 뛰어나신 점도 있고 강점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이런 길을 개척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결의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간다. 근데 안철수 의원은 이천십이 년 대선 때 막판에 사퇴하셨고, 이천십사 년에 신당 만든다고 하다 민주당 입당했고, 지난번 서울시장 대선 나오셨다가 또 국민의힘에 들어가셨거든요. 우리는 그렇게는 안 할 겁니다. 정당을 저희가 창당을 한다고 해도 현역 의원이 일정 수준 이상 있지 않으면 번호를 받는 거는 어렵죠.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 번을 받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양쪽에서 저 공천 떨어진 의원들을 데려다 놓으면 저는 그건 망하는 길이라고 봅니다.
네.
근데 그거, 그, 그러면 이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영원히 새로운 <laughs> 세력은 안 되는 건데 승부를 봐야죠.
네.
그만큼 저희도 여러 가지 활동들하고 어필을 해야 되는 거지.
양당의 낙천자 이삭줍기를 안 하겠다.
아, 저희는 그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창당 시점은 지금 언제로 잡고 계신 거예요?
내년 사월 십일일 총선이기 때문에 내년에 들어가면은 완전히 선거 국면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한 이월 달 내지 늦어지는 데는 삼월 달쯤까지 양당에서 공천을 할 텐데, 적어도 연말까지는 창당을 마쳐야 되고, 근데 이제 맨 처음 중앙당 발기인 대회를 하-, 하고 창당 준비 신고를 한 때서부터 육 개월인가 내에 창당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뭐 육 개월을 꽉 채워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면 적어도 구월에 추석 전에는 작업에 시동을 걸면서 그때는 이제 구체적인 일정표를 밝혀야죠. 언제 언제까지 뭘 하고 우리가 뭘 하겠다. 그게 없이 그냥 막연히 저 두 당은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찍어주세요. 이것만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창당 발기인이 이백 인 이상이니까 거기에 어떤 사람이 되는지가 드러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까지의 뭐 우리가 보이는 모습이나 행태가 보여지겠죠.
네. 네.
저는 할 겁니다. 저는 지역으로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느, 그 당 대표기는 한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서울시장 출마한다, 우리 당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봅니다.
네.
심지어 당이 있더라도 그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건데, 제가 어디에 공천 신청을 하고 어디에 어떻게 나가게 될지는 이제 우리가 당을 만들고 되면 절차를 거쳐서 다들 하는 건데, 저는 어쨌든 지금 제가 그 갖고 있는 경험이나 이런 거를 생각해 볼 때 어려운 지역구에 나가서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거는 아직 발기인대회도 안 했는데, 근데 이제 저는 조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추구하는.
그러니까 국민 뜻에 따라서 결정한다, 또 당원 뜻에 따라서 결정한다. 이게 대단히 직관적인 호소력이 있는데, 저는 민주당, 어, 문재인 정부가 내리막길을 처음부터 걷기 시작한 것 중에 하나가 청와대 국민청원이라고 생각해요. 대통령이 직접 그걸 하기 시작하니까 의회는 그냥 걸림돌이 돼버린 거거든요. 저는 당이라는 곳이 지금 민주주의가 대의민주주의를 하는 것이 단순히 인구가 많아가지고 다 모일 수가 없기 때문에 대신하는 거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유권자의 뜻에 따라야 되는데 왜 국회의원이 지 멋대로 판단하냐, 하라는 대로 해라. 지금 민주당에서 일어난 현상들이 그거거든요. 왜 국민의 대다수가 공수처 찬성하는데 너는 반대하냐? 국회의원이나 이런 정, 당에서 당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수의 의견을 그냥 말하자면 단순히 수-, 그, 그 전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단순 수용하는 게 아니라.
그런 그, 그 양면, 그러니까 이 당원이 대, 당원이나 국민들의 뜻이 충분히 반영되면서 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이 고민, 고심해서 숙고할 수, 숙고해서 판단할 수 있는 거, 이거 두 개가 저 조화를 이뤄야죠.